안녕 여러분. 오늘은 진짜 솔직한 얘기 해보려고 해. 오늘은 한 커뮤니티에서 연애를 많이 해본 사람의 글을 내 의견을 덧붙여서 이야기해보려고 해. 아마 많은 공감이 될 거야. 다정한 사람은 모두에게 다정해서 바람나. 처음엔 완전 좋아 보여. 진짜 너무 따뜻하고 배려심 넘치고. 그런데 막상 사귀다 보면 아, 이 사람 모두한테 다 이러네? 카페 알바생한테도 웃어주고 길에서 만난 사람한테도 친절하고 그래서 결국 바람 피우더라고. 무뚝뚝한 사람은 나한테만 잘해줘서 좋은데 막판에 예의 없어. 이런 사람들은 나한테만 잘해줘서 처음엔 특별한 기분 들어. 아, 나만 아는 이 사람의 다른 면, 이런 느낌? 근데 막판에 진짜 예의가 없어. 기본적인 매너도 없고 무뚝뚝한 게 아니라 그냥 인성이 별로였던 거지. 독립적인 사람은 날 외롭게 만들고 의존적인 사람은 매력이 없어. 독립적인 사람은 멋있어 보이지만 날 완전 외롭게 만들어. 자기 일, 자기 인생에만 집중하고 나는 뒷전. 의존적인 사람은 나한테 의지하려고 하는데 매력이 하나도 없어. 끝없이 기대고 싶어 하는데 사랑보다는 편의로 날 옆에 두는 기분이랄까? 주관이 뚜렷하면 싸울 때 절대 안 져주고 유두유두하면 자기 연민이 있어서 괴로움. 주관 뚜렷하면 싸울 때 절대 안 져줘. 자기가 무조건 맞다고 생각하거든. 유두유두하면 자기 연민 장난 아니야. 맨날 나는 왜 이럴까 이러면서 괴로워하고 있을 거야. 돈 잘 쓰면 모아둔 돈 없이 마이너스 통장을 지니고 있고 잘 모으면 데이트 비용에 투자를 안 해. 돈 잘 쓰는 사람은 당장은 좋은데 모아둔 돈이 없어. 나중에 마이너스 통장 보고 깜짝 놀라게 된다. 심한 경우 사채같이 손을 대는 몰상식을 보게 될 거야. 돈 잘 모으는 사람은 데이트할 때 돈 쓰는 거에 완전 인색해. 카페 가자고 해도 집에서 커피 타먹자고 해. 맥심 좋아하면 괜찮을지도? 그래서 깨달은 게 뭐냐고? 솔직히 똥차 벤츠 뭐 이런 거 진짜 다 의미 없고 겉으로 보이는 조건들은 정말 별로 중요하지 않더라. 핵심은 이거야. 정 연애하고 싶으면 내 결핍이 뭘까 생각하고 그 결핍 채워주는 사람 만나면 됨. 여자든 남자든 내가 어떤 부분에서 외로운지 어떤 걸 채우고 싶은지 알아야 함. 그 결핍을 건강하게 채워주는 사람을 찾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다. 아! 그리고 이 채널 곧 떡상할 거니까 속는 셈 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 만약 지켜봤는데 떡상하지 않는다? 그럼 그때 취소해도 좋아?